끝내놓고 책을 조금 푸실 시간을 드릴게요. 어차피 책이 안 풀려 있을 거 아니야. 모두 함께. 지현이 조금 했나? 오, 어, 하영이는 지금 받은 새 책이고, 그래도 망했고, 동환이도 할 게 많을 거고. 자, 봅시다. 본문 4번. 허, 안녕? 오, 뭐야. 속속들이 자꾸 오고 있어. 예은이도 곧 온다 그랬는데? 그럼 이 사, 은율이 어디 갔냐, 동환아? <laughs> 아, 그냥 다 지각하는 거야? 응? 뭘요? 교재요? 응? 어, 그런 얘기를 빨리 와서 해, 이 새끼. 수업 시간 까먹지 말고, 이씨. 때릴까? 까지 있어봐요. 아, 당, 아, 아이, 당독, 씨발. 이렇게 하면 이게 낫겠다. 됐다. 그러면, 당곡고, 이거랑,
근데 뒤에 문제까지 다 쓰는 거다.
네. 안 되나? 문제는 하는 데까지 풀어봐. 은율이 책 갖고 왔죠? 육과? 아, 아니, 육과가 없지. 은율아, 저기 책 하나 가져가요. 여기서 가져가든 저기서 가져가든 아무거나. 봅시다. 이제 본문 4번. Protecting ourselves. 이제 화성에 가서 안 뒤질려면 우리도 이제 죽지 않을 방법을 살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겠죠. 우리 자신을 보호하기이네요. Another important issue involved in going to and living on Mars. 깔끔하게 한 줄 주어네. 또 다른 중요한 이슈, 뭐 문제점, 쟁점이죠. Involved in 관련된, 수반된이죠. Going to 가고 living on 사는 것이죠. 화성에서 화성에 가고 화성에 사는 지금 병렬 구조니까요. Mars는 목적어가 병렬인 경우에는 뒤에다가 한 번만 쓰는 거예요. 화성에 가서 사는 것과 관련된 중요한 또 다른 이슈 한 가지는 is our health. 우리의 건강이다. 그렇죠? 우리가 죽으면 안 되니까요. 그리고 our bodies work differently in space. 우리의 몸은 우주에 가면 다르게 일합니다. On Earth, 지구에서 gravity drags bodily fluids downwards. 중력이 drag 당기다죠. Bodily fluid는 bodily는 명사에다가 ly가 붙으면 뭐가 돼요?
형용사가 돼요. 그러니까 얘는 신체의 뭐 fluid는 액체거든요. 그래서 이거 합쳐놓으면 그냥 체액이라고 하면 돼요. 뭐 대부분의 경우는 피겠죠. 인간의 체액이라고 할 만한 건. 그러면 중력이 우리의 체액을 당겨요. Downwards. Wards는 쪽으로예요. 그럼 downwards 아래쪽으로 중력이 우리의 체액을 당깁니다. But in space 그래서 하지만 우주에서는 this does not happen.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는데요. The heart has to work harder during space travel. 그래서 뭐 그런 느낌 아닐까요? 원래는 우리 몸이 이렇게 있을 그 몸인데요. 액체 괴물인가요? 사람을 그린 건데. <laughs> 몸이 있을 때 심장에서 피가 내려가는 건 공짜로 내려가는 느낌이잖아. 그죠? 아래쪽 방향으로는 심장이 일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 같아요. 근데 똑같지 않을까? 야, 중력이 있으면 내려갈 때는 공짜로 내려가는데 올라갈 때 힘이 두 배로 들지 않아요? 당기는 새끼가 있으니까? 그럼 내려갈 때는 힘이 하나도 안 들고 올라갈 때 두 배만큼 드는 거나 그냥 내려갈 때 올라갈 때 한 배만큼 드는 거랑 똑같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지만 뭐 아무튼 원래 전 이렇게 남이 누구 무슨 말을 하면 이렇게 자꾸 딴지 거는 편이라서 <laughs> 맞아? 과연? 이런 편이라 이것 이제 우리의 심장은 그래서 더 열심히 일해야 된대요. 우주 여행 동안에는요. 그리고 on Mars and on Mars네요. 그리고 화성에서 to compensate for the weak or zero gravity 이렇게 끊읍시다. 이거 하기 위해서고요. Compensate는 보상하다예요. 보상하다, 뭐 혹은 빵꾸난 걸 메꾸다, 때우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 compensate 보상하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 약하거나 zero 아예 없는 중력, 약한 혹은 무중력을 보상하기 위해서 심장이 더 열심히 일해야 된답니다. In addition, 게다가 weightlessness in space, weightless는 무게가 없는이죠. NESS는 명사 만드는 애죠. 그럼 무게가 없는 것이네. 무게가 나가지 않는 것. In space, 우주 상태에서 무게가 없음은 약화시킨답니다. Bones and muscles, 우리의 뼈와 근육을 약화시키기도 합니다. Astronauts on the ISS, ISS에 있는 우주인들, 우주 비행사들은 do 합니다. Lot of exercise, 많은 운동을 해요. 이거 하기 위해서죠. Avoid these problems, 이러한 문제를 피하기 위해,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운동을 한답니다. With additional help for drugs, From이군요. 이것과 함께죠. 추가적인 도움과 함께. Drug, 약물이고요. And artificial gravity, 인공적인 중력이에요. From a spinning device, 회전하는 장치에서부터 오는 인공적인 중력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그 원심력이 가해지는 것과 중력과 효과가 비슷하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 우주비행사들 훈련시킬 때 이렇게 뱅글뱅글 도는, 전투기 훈련사나 우주비행사 훈련시킬 때 이렇게 뱅글뱅글 도는 장치에서 과도한 중력을 견딜 수 있는지도 시험을 많이 하는 거고. 그래서 아무튼 약물과 회전 장비로부터의 추가적인 도움과 함께, 좀 덩어리가 기니까 with에서 시작하는 괄호를요, 여기서 막아버릴게요. 이 사람들은 이러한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Similar measures will be used on Mars. Measure는 측정이나 측정하다 이런 말인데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얘가 명사로 조치라는 말이 있어요. Measure. 그럼 유사한 조치들이 will be used, 사용될 겁니다. On Mars, 화성에서는 유사한 조치들이 사용되게 될 거예요. One great threat to our body in space and on Mars is가 동사니까요. 요만큼이 주어 덩어리죠. 좀 길게. 그리고 주어는 한 단어로 꼽으라면 threat. 그리고 threat to가 원래 세트로 다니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어디 어디에 대한 위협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Threat to our body는 우리의 몸으로 향하는 위협. 어디에서? 우주와 화성에서 우리 몸에 대한 위협 중에 가장 큰 것은 is cosmic radiation. Radiate가 방사하다, 복사하다 이런 말이에요. Radiate가 동사로 방사 혹은 복사하다. 그 카피 말고요. 그 태양 복사열 할 때 그 복사하다예요. 그래서 radiation은 복사. 그래서 복사열 아니면 복사 에너지 이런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럼 cosmic은 코스모스의 형용사형이에요. 우주의입니다. 그럼 우주의 복사 에너지 혹은 방사 에너지 이렇게 갑시다. 그래서 방사선을 혹시 아니, 엑스레이가 아니에요. 네. 그 radioactive 아닙니다. 네, 그냥 넘어갈게요. 네. 그래서 이제 우주 방사능 혹은 우주 뭐 복사열일 수도 있고요. 방사능일 수도 있고요. 여기서 방사능이라고 합시다. 좀 직관적으로. When we are outside the protection of Earth's air and magnetic field, 여기까지가 when절이네요. We are outside. 우리가 있어요. 바깥에. 뭐 바깥에? Protection, 보호 바깥에 있을 때예요. 지구의 air, 대기와 magnetic field, 자기장이죠.
그래서 field는 마당이니까 보통 장이라고 부르고 magnetic field 자기장. 지구의 대기와 자기장의 의 보호 바깥에 있을 때 we are exposed to cosmic radiation. 우리는 노출됩니다. 예요. Be exposed to 하면 어디 어디에 노출되답니다. 원래 얘하고 얘가 세트로 다니는 애예요. expose하고 to가 어디 어디에 혹은 어디 어디에 대한 노출이에요. 그럼 우리는 우주 방사능에 노출되게 되고 that damages our DNA and increases our risk for cancer. 우주 방사능은 뭐 하는 애냐? 우리의 DNA를 damage, 본문 4번 끝자락입니다. 우리의 DNA를 손상시키며 우리의 위험을 증가시키는 애들이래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that절. 암에 대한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Cancer, 암 아시죠? 그리고 the plan proposed so far, 얘가 주어고요. 얘는 동사가 아니라 요 ed는 pp예요. 여기가 동사예요. 그럼 plan proposed 하면 뒤에서 꾸미는 과거분사. Propose는 제안하다 하죠. 그럼 제안된 계획이에요. So far은 그냥 여기다 쓸까요? So far은 여태까지, 뭐 지금껏 이런 의미예요. 그럼 여태까지 제안된 계획들은 to부정사하는 거래요. To cover space vehicles. Cover 덮다죠? 우주에서 이용하는 차량들을 덮는 거예요. 그리고 cover의 세트 전치사는 with거든요. A with B예요. A를 B로 덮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Cover A with B는. 그럼 우주에서 활용하는 차량들을 뭘로 덮어요? Radiation blocking materials 이렇게 하는 거래요. 방사능을 방어하는 물질로 덮는 것이 지금까지 제안되어 있고요. And 그리고 또 두 번째로 to build shelters. Shelter는 휴식처, 피난처, 쉼터죠. 그럼 휴식터, 뭐 피난처라고 할까요? 이 빛을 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짓는 거예요. Beneath the surface of Mars. Beneath는 뭐뭐의 아래에죠. 화성 표면 아래쪽에, 그러니까 화성 지하에다가 이런 쉼터를 만드는 거래요. 그거 아세요? 우주에 나가면 사람이 보통 한 30초 내로 죽는데요. 우주복이 망가지면 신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죽는 이유가 그 우주복이 하는 가장 큰 역할은 산소 공급도 있는데요. 그 뭐지? 대기압하고 유사한 기압을 만들어주는 게 되게 크대요. 그래서 우주에는 대기가 없으니까 기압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기압이 없으면 발생하는 일은 그 왜 산에 올라가면 물이 빨리 끓잖아요. 라면 안 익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 기압이 내려가면 액체가 보통 유체가 빨리 끓거든요. 근데 우주는 기압이 0이잖아요. 그럼 액체의 끓는 점이 한도 끝도 없이 낮아질 거 아니야? 그래서 우주에 나갔을 때 우주복이 없으면 우리 몸 안에 있는 모든 물이 끓어서 뒤진대요. 존나 무섭지 않아요? 피가 끓어서 죽는데요. 그래서 우주복은 <laughs> 우주는 안 가는 거고 <laughs> 우주복에 이렇게 이렇게 바람구멍 나면 좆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바람구멍 나서 기체가 다 빠져나가고 나면 이제 진짜로 왜 피가 끓는다, 은유적인 표현이 아니라 정말 피가 끓어서 죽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락이네요. 본문 5번. Reasons for going there. 거기에 가야 될 이유죠. The final question is this. 마지막 질문은 이거예요. Do we really have to go to Mars? 우리 진짜로 거기 가야 되니? 라는 거죠. 정말 가야 돼? Spending such enormous resources and risking people's lives. Ing and ing네요. 병렬 구조. 그래서 주어, 동사, 어디 갔어? 콤마하고 ing 찍히면 얘 분사구문이다 라고 꽤 많이 말씀드렸죠. 그리고 분사구문이니까 그리고 뭐뭐 한다? 아니면 뭐뭐 하면서. 여기서는 면서가 해석이 좋을 것 같아요. 화성 꼭 가야 돼? 쓰면서네요. 그렇게나 엄청난 자원을 쓰면서 여기 ing 그리고 여기 ing 병렬 구조예요. 얘도 분사구문. 그럼 사람들의 목숨도 위험에 처하게 하면서 거기 꼭 가야 됩니까? 라는 거고요. That is a reasonable question. 그럴싸한 합리적인이네요. Reasonable, 합리적인, 이성적인이죠. 꽤 합리적인 질문입니다. Experts answer by mentioning two kinds of benefits. 전문가들은 이렇게 하면서 대답한대요. Mentioning, 언급합니다. 두 가지의 혜택을 언급해요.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절, 목관대 생략된 거예요. Martian exploration may bring. Martian은 화성의죠. 화성의 형용사형이에요. Exploration은 뭐 탐사라고 할까요? 화성 탐사가 가져다 줄 수 있는 두 가지의 이점을 언급하면서 by에서 시작한 괄호를 막아놓읍시다. 대답합니다. Practical benefits and sense of our shared destiny as the human race. 두 가지라고 했으니까 어디 갔어? And. 아, 여기네요. 여기 하나, 여기 둘, 이렇게 두 가지를 언급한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로 practical benefits. Practical은 실용적인이죠. 실용적, 실질적 이득이 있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a sense, 감각이에요. 뭐 감 혹은 감각이라고 하면 되겠고, 우리의 shared destiny, 얘는 뭐 공유된 운명이라고 하면 되겠죠. 공유된 운명에 대한 감각이니까요. 운명 공동체라는 이 의식, 인식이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운명을 공유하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라는 거지. As the human race, 인류로서가 되겠네요. 아시죠? Human race는 인류인 거. Practical benefits are economic, educational, and political. 이제 실용적인 이득이 있다고 했는데 그게 뭔지를 말하고 있네요. 세 가지로. 첫 번째로는 economic, 경제적인 이득이 있고요. Educational, 교육적인, 그리고 political, 정치적인 이득도 있대요. Space travel stimulates industry and draws people into careers in science and engineering. 경제적인 이득을 말하네요. 우주 여행은 stimulate, 촉발하다라고 해석하는 것도 괜찮아요. Stimulate는 보통 우리 자극하다라고 알고 있잖아요. 자극한다는 건 촉진시킨다는 말도 돼요. 촉발하다, 촉진하다 이런 의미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산업을 촉진시키고요. And draws people, 사람들을 끌어당깁니다. Into, 여기로요. Careers in science and engineering. Career는 직업이에요. 과학과 engineering은 뭐 공학이라고도 하고 혹은 기술이라고도 하는데 이쪽이 여기선 맞을 것 같아요. 과학과 공학에 관련된 직업으로, 쉽게 말해서 이공계 쪽 직업으로 사람들을 이끌어 준다라는 거죠. And while space exploration is a collaboration까지 볼게요. 그럼 우주 탐사라는 건 뭐다? 콜라보다 예요. Between, 누구누구 사이의 콜라보죠. 그럼 잠깐만요. Countries to cover its high cost. Having a space. 어, 그렇네요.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그러면 between countries, 국가들 사이의 협력 사업인 거죠. 그래서 그 지난 시간에 제가 말했잖아요. 그 ISS가 그 뭐죠? 미국, 소련, 독일, 일본, 뭐 소련 지금도 러시아겠지만 하고 5개국인가? 5개국인가 6개국 정도가 이렇게 협력해서 우주에다가 만든 구조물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 뭐 우리나라도 원래 하려고 했는데 그때 IMF가 빵 터져가지고 돈이 없어갖고 못했대요. 그래서 원래 우리나라 계획도 그 우리나라 우주항공국도 그 ISS 건설에 참여하려고 했었다라고는 들었어요. 근데 아무튼 이제 그런 걸 만들 때 돈이 어마무시하게 들 거 아닙니까? 막 뭐 몇 천조 막 이렇게 든대요. 천조 단위로. 그러니까 여러 국가들이 돈을 모아서 함께 하는 협력이에요.
이거 하기 뭐야 이거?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면 되겠네요. Cover its cost. 커버는 말 그대로 내 커버 치는 거죠. 뭐를? 높은 비용을. 이 굉장한 비용을 커버하기 위해, 뭐 처리하기 위해, 충당하기 위해 국가들 간에 이루어지는 협력 사업이라는 거고, 협력 사업이고 having a space program 이만큼이 주어가 되겠네요. 우주 프로그램을 갖는다라는 것은 raises any country's standing. Standing은 쉬운 말로 rank예요. 순위입니다. 순위. 포지션에도 괜찮아요. 지위. 국가의 지위를 올려줄 거다라는 거예요. Any country니까 그 어느 국가든지 간에 그 국가의 지위를 올려줄 거다. On the world stage. 전 세계 무대에서 특정한 국가의 뭐 지위를 올려주게 될 거다. 그리고 마지막 문단 아니군요. 하나 더 있네요. 이런. A sense of our shared destiny. 이제 아까 언급했던 거네요. 우리의 운명 공동체 의식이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운명을 공유하는 집단이다라는 감각은 as a human race 똑같은 거 또 쓰고 있네. 인류로서 운명 공동체 의식은 can be understood 이해될 수 있답니다. 수동태네요. When considering 고려할 때죠. 접속사 플러스 분석 구문의 형태. 해석은 뭐뭐 할 때 하면 되겠고 when 보여줬으니까. Resources 자원을 고려할 때요. That are being depleted on Earth. Deplete는 고갈시키다예요. 얘는 고갈시키다. 다 떨어지게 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are being depleted 형태는 현재 진행형 수동태죠. 그러니까 이렇게 혹시 deplete라는 단어를 모르셨다면 익숙하지 않은 단어면 능동인지 수동인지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런 애들 의미상 수동 임이 중요한 애들은 좀 기억해 두시는 게 좋아요. 지구상에서 그럼 고갈되는 거죠. 수동이니까. 고갈되어가고 있는 자원을 고려할 때 이런 자원이건 저런 자원이 우리가 많이 해먹었을 테니까요. 그럴 때 이제 공동체 의식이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인가 봐요. We humans need to find ways to survive. 우리들은 방법을 찾아야 돼요. 살아남을 방법을 찾아야 한답니다.
Before we consume all the available resources. 이거 하기 전에네요. 우리가 써버리기 전에 모든 이용 가능한 자원들을 지구상에서 다 써버리기 전에 우리가 방법을 찾아야 된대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식민지의 건설이 필요하다는 얘기겠죠. That is our shared destiny. 그게 바로 우리의 공유된 운명이에요. 우리가 공유하고 있는 운명인 거야. 자원 다 떨어지면 우리 다 굶어 죽어. Martian exploration can be seen. 화성의 탐사는 can be seen as요. 얘 꽤 자주 보신 패턴일 겁니다. See, A, as, B의 수동 형태죠. 얘가 지금 수동으로 전환된 형태가 be seen as고 얘는 A를 B라 여기다 잖아요. 그럼 be seen as는 뭐라고 해석하면 돼요? 뭐뭐라 여겨지다 하면 되는 거죠. 이 부분은 무어 무어라 여겨지다 잖아요. 그럼 화성 탐사는 여겨질 수 있어요. 뭐라고? Step toward a human presence on the another planet. 이것으로 여긴데요. 스텝 한 걸음이에요. 한 걸음 내딛는 겁니다. 어느 쪽으로? 인간의 존재로 가는 한 걸음이에요. On another planet은 다른 행성 상에 인간이 존재하는 것으로 가는 한 발짝이라고 여겨질 수 있을 거다. It is not an easy but a worthy dream for humanity. 쉽지는 않지만 이렇게 갈까요? Easy but worthy 이렇게 갑시다. 쉽지는 않지만 가치 있는 꿈이에요. 인간을 위해서요. 그리고 you can't really measure the value. 너는 실제로 진짜로 가치를 측정할 수는 없어요. 라고 say a scientist. 동사하고 주어의 어순인데요. 얘는 신경 안 쓰셔도 괜찮아요. 쌍따옴표 있죠? 이거 직접 인용이라고 하잖아요. 남이 한 말을 그대로 따오는 거. 쌍따옴표 뒤에는 동사 주어 어순을 바꿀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써도 돼요. A scientist says라고 해도 별 상관이 없는데 순서를 뒤바꿔 놓은 이유는 scientist 주어 뒤에요. Involved in a Martian project라는 뒤에 조금 제법 긴 구가 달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쓰면 동사가 저 뒤에 처박혀요. 별거 아닌데. 그러니까 얘를 앞으로 뺀 겁니다. 그래서 화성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 포함된, 당연히 involved는 pp겠죠? 과학자가 말해요. If money is our only concern, 이렇다면 이네요. 만약 돈이 우리의 유일한 concern, 뭐 관심, 걱정, 염려 이런 말이죠. 그러면 만약에 돈이 우리의 유일한 관심거리라면 everyone would study business. 모두가 비즈니스는 여기서 경영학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경영 혹은 경영학. 돈이 그렇게 중요하면 다 그냥 세상 사람들 전부 다 경제학과 경영학과 보내면 되지 라는 얘기예요. But we also want to give meaning to our life. 하지만 우리는 한편으로 give meaning, 의미를 주고 싶잖아요. 우리의 인생에요. That's why dreams and passion appeal to humanity. That's why는 그게 바로 이유입니다. 죠. 앞에 the reason 생략되어 있다라고 맥락상 보시면 되겠고 dream and passion, 꿈과 passion 열정이죠. 꿈과 열정이 appeal 호소하다. 꿈과 열정이 인류에게 호소하는 이유가 됩니다. 아이차! 너무 빨리 끝났는데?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 어차피 우리 내일인가요? 모레군요. 우리 토요일 날까지 혹은 아, 금요일 날 저기 오시기로 한 분들도 있으니까 금요일 혹은 토요일까지 우리 오과 책을 조져야 되거든요. 시간이 개코도 없을 테니까 지금 오과 책을 조금 풉시다. 푸실 시간을 좀 드릴게요. 오케이, 갔다 오세요. 그런가요? 했잖아요. 예. 뭐 소라이에요. 네, 거고요. 야, 그럼 내가 그 집 뭐 하는 게 참하니 우리가 이 집을 주지. 거기는 너 구경하는 거지. 해석하고 여기 다 설명되어 있고 그러니까 한번 보고 하니까 이거 보셨으면 되지 않을까 보시고 아, 여기잖아요. 여기. 네. 어, 그래요? 잠깐만.